Hello, I'm Sarah. Today I'm gonna make banana oatmeal cookie. Oatmeal is a grain that is pressed and dried from oats and is very rich in dietary fiber. It's also made more crispy with chocolate coating. 오늘은 바나나 오트밀 쿠키를 만들어 볼 거예요. 오트밀은 귀리를 납작하게 눌러 말린 곡물로 식이섬유가 매우 풍부하며 고소한 맛을 내는 특징이 있어요. 초콜릿 코팅으로 더욱 바삭한 쿠키를 만들 거랍니다. 기대되시죠? Then let's go! 쿠키 반죽을 섞을 때는 이렇게 십일자로 섞어주어야 글루텐이 형성되는 걸 막아서 쿠키가 좀 질겨지는 걸 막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떨어뜨리듯이 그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다 보면 서로서로 그냥 알아서 잘 섞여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십일자를 그으면서 섞어줍니다. 약간 그 아몬드 튀일 했던 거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생긴 게.